우리 아프리카에서 엄청난 사역하시는 우리 부룬디의 우리 패트릭 목사님 나오셔서 일본 정자 여러분에게 정말 축복기도 하시고 우리 통서로 기도하겠습니다. 패스터 트릭 우리 컴포던, 패스터 컴포던, 패트릭 할렐루야, 마이크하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한번 가슴에서 놓고 함께 기도받고 우리 함께 정말 친교실로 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베스터 패트릭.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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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We are going to pray a healing prayer. 이 시간 여러분을 위해서 한분한분치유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가족이나 친구들이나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많이 많이 기도했을 거예요 Since the ancient testament, even new testament, God Keep doing miracles. 하나님은 구약성경이나 신약성경에 계속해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기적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셨어요. 나는 정말 짧게 한이 능력을 사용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when 싶어요. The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약속의 땅으로 나갈 때요. 어느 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길목에 앞에 홍해가 홍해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홍해를 하나님이 가르시고 그 길을 내서서 건너가셨습니다. 난 여러분이 이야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이며 이 바다가 갈라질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의의 능력이 임하며 병이 떠나고, 문제 해결되고, 혼수의 혼생아 임할 줄로 멸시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텐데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we thank you for presence. 주님, 주님의 임재를 감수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감수합니다 you you 당신께서 우리가 무엇을 구하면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심을 감수합니다 we are here as your children, God. 이 시간 당신의 자녀들이 여기 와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합니다 We need healing God. 이 시간 정말 주님의 치유의 영이 임하 기원합니다. 성령의 시간 능력이 이말 치유다. So kind of 그래서 land. 이 시간 어떤 죄병도 예수명한 우리 떠나갈 치유다. 어떠한 감정적인 질병이든 육체적인 질병이든 영적인 질병이든 이 시간 주의 이름을 이용하느니 떠나갈 주여다 떠나갈 주여다 떠나갈 주여다 Jesus, who healed the blind man. 주님은 눈물자를 고치셨습니다 12 예, 12년 동안 혈육 중 피가 오르는 그녀의 피를 멈추게 하셨습니다 Jesus, 주님께서 정말 무덤 속에 있는 나사를 로 나오게 했습니다. 그치료하신 주님은 지금도 똑같은 Re 주님이십니다. The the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 모두 치료하여전시 옆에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로 통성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시아라라 아이도 네모부 이오스이더 블로드부 친이스렛데 렛데미아, 동수시아이더 네모부 친이스이 시간 주님께서 새로 와이들시서 내가 너의 아들을 치료하리라